네, 반갑습니다. 오늘 수면 건강 강의를 맡은 이연화입니다. 제가 가게에서 하기 싫어서 위에 올라갔었는데 네트워크가 못 끊어져서 왔습니다. 건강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제가 잘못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어제 마사노 미팅 마치고 집에 가서 이것저것 하니까 1시였는데 그때 안 자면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제가 PPT 하나도 안 만들어 놨었는데 그때 자고 5시 반에 일어나서 강의 준비를 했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건강인데요. 밑에 부제가 있죠. 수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건강에 투자하는 것이다. 예, 진짜 이 강의가 다 끝나고 나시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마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잠을 자야 할까요? <laughs> 항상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이 보약이라는 얘기 하는데 왜 잠이 중요하냐면 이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우리 몸에 재생이 일어난다거든요. 태어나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 재생을 다시 보니까 나의 면역력을 올려주고 노화를 방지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화 방지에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수면이라고 해요. 아무리 아티스트를 많이 발라도 <laughs> 이 노화를 푹 줄여줄 수 있는 것은 잠을 푹 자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보시면 생로병사에 보니까 8시간을 꾸준히 자신 분하고 6시간을 꾸준히 자신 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다 지나고 보니까 피부 혈색부터 시작해서 안구가 굉장히 흐릿하고 또렷하고 그 차이를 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면이 정말 정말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위에 저게 뭐죠? <laughs> 핸드폰이거든요. 핸드폰. 그래서 우리 몸을 핸드폰으로 치면 이게 충전을 해야 그 다음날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어떤 핸드폰은 충전이 되는 반면에 또 어떤 핸드폰은 충전을 해도 해도 <laughs> 안 되는 핸드폰이 있죠. 내 몸이 어떤 몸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수면은 휴대폰을 충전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매일매일 충전을 시켜야 되는데 수면에 하윤이 리더님 죄송한데 이 화면 공유 중입니다.
네.
이거를 위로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 때문에 글씨가 안 보이는데.
제일 위에 수면의 효과라고 혹시 보이시죠?
예, 그게 안 보여서.
아, 저희는 잘 보이는데.
이연화 리더님, 저도 항상 그 바가 위에 있어서 다 보이는 줄 알았는데 지금 안 보이거든요, 저희한테는.
아, 그렇구나.
저만 예, 가렸나 봐요, 노트북에서.
그러면 안 보이는 거네요. 예.
네네네, 몰랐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보입니다.
없앨 수는 없나 보네요. 수면의 효과를 보면 이게 뇌하고 머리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수면을 가만 생각해 보면 잠을 그 전에 잘 못 잤다. 그 전날에 한 2시간, 3시간밖에 못 잤다. 그럼 그 다음날 어떤가요? 몸이?
힘들어요.
굉장히 나른하고 내가 막 움직이고 싶은데 잘 안 되고 머리는 너무 멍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게 여기하고 관련이 있더라고요. 뇌하고 몸에 휴식을 준답니다. 수면이. 그 다음에 우리 몸은 하루 동안에 있잖아요. 지금 제가 강의를 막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들은 강의하고 그다음 하루 종일 있었던 그 일들이 정리가 돼야 컴퓨터도 한 번씩 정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휴대폰도 몇 가지를 막 열었다가 계속 그걸 지워줘야 원활하게 돌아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우리 몸도 이 기억을 밤에 잘 때 압축을 시켜서 꼭 기억해야 될 것만 정리를 해둔다고 합니다. 근데 밤에 잘 자지 않으면 머릿속이 계속 복잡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호르몬이거든요. 잠을 잘 때 가장 많이 나오는 호르몬이 성장 호르몬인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게 성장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요. 어른 같은 경우는 이 성장 호르몬이 어디에 도움을 주냐면 바로 옆에 있죠. 노화를 방지시켜줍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화를 방지시켜주고 뇌의 노폐물을 제거를 한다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면역력을 굉장히 높여서 질병을 물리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대신에 이거는 숙면을 취했을 때만 이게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볼게요. 제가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벌어지는 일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아, 진짜 잠을 잘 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병이 잘 낫지 않습니다. 잠을 자면 제가 몸이 회복이 된다 했잖아요. 재생이 된다 했는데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일단 병이 잘 낫지 않는다. 모든 병이든. 그 다음에 우울증도 악화가 되고요. 잠을 잘 자야 피부 미인이라 하죠. 미인은 장꾸러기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다음에 면역력이 저하가 되고 해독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골밀도가 굉장히 낮아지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살을 빼지 못합니다 이래 적었다가 절대 살을 빼지 못한다고 바꿨어요. <laughs> 밤에 잠을 자지 않으면 아무리 운동을 하고 식생활 습관을 조절을 해도 절대로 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건 호르몬의 역할이거든요. 잠을 자지 않으면 밤에 그렐린이라는 그때 배웠던 호르몬이 있죠. 식욕을 증가시키는 그 호르몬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밤에 야식을 참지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절대로 살을 빼지 못한다. 그리고 밤에 잠을 자지 않으면 그 밑에 보시면 코르티솔, 이게 스트레스 호르몬이잖아요. 이 아이가 자꾸 나오게 되면 이 아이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계속해서 아까 그렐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요. 식욕을 자꾸 증가를 시키고 그 다음에 기초대사량을 굉장히 떨어뜨립니다. 밤에 너무 늦게까지 자면 떨어뜨리고 근육도 떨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치명적인 복부의 지방을 굉장히 많이 쌓는 역할을 이 코르티졸이 하거든요. 예. 그 다음에 당뇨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다 하시는 분들 잠을 잘 주무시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노화 촉진 계속 나오죠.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제가 호르몬 중에 아까 잘 때 생기는 호르몬 중에 성장 호르몬이라 했는데 그 성장 호르몬이 잘 되지 않으면 노화도 빨리 진행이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갱년기도 빨리 진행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잠을 안 잤을 뿐인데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거의 만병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잠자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하고 약물 치료를 해도 변화가 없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치료하는 것 플러스 잠을 잘 자는 것을 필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 아시죠? <laughs> 조한경 박사님이 환자혁명에 이 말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잠을 아껴서 그 시간에 놀거나 일하는 것은 미래의 건강을 가불받아서 쓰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미래의 건강을 책임질 수 없다는 거죠. 그만큼 잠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자야 되는데 얼마나 깊이 자는가, 언제 자는가, 하루에 몇 시간을 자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가 OECD 국가 평균 수면 시간보다 한 굉장히 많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거든요. 최하위라고 합니다. 예. 전에 스폰서님 말씀하신 대로 유럽을 갔는데 새벽 4시부터 돌아다니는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 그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열심히 또 사는 민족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거는 인공위성 사진이거든요.
밤에 찍어보니까 이게 불빛이에요. 불빛이 있는 데인데 우리나라는 거의 전면 다 한밤중인데도 이 빨간색 있는 거 있죠. 이거는 극도로 빛이 많은 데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타낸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거의 다가 이제 빨간색으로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스탠퍼드식 최고의 수면법이라는 책에 보시면 내가 잠이 딱 들면 계속해서 이렇게 논렘 수면하고 렘 수면이 왔다 갔다 하면서 깨게 되거든요. 근데 제일 첫 잠이 듦과 동시에 90분 이 사이가 골든타임이라 합니다. 이때 몸의 회복에 필요한 호르몬도 다 생성이 되고요. 재생도 다 일어나는데 만약에 이때 내가 딱 잠이 들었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땀이 난다든지 갑자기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화장실에 가야 된다든지 소리가 너무 커서 한다든지 그래 되면 이 이후에 아무리 많이 자도 이 호르몬이 생성이 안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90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처음에 잠이 들 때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옵니다. 동시에 코르티졸이라고 아까 호르몬 말씀드렸죠. 그게 있어야지만 잠에서 깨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잠에서 깨어날 때는 꼭 필요한 또 호르몬이 코르티졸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내 몸에서는 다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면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 아까 말씀드린 호르몬인데 그거는 송과선이라는 데서 분비가 되거든요. 이 송과선이라는 데서는 이런 호르몬들이 이제 분비가 되는데 세로토닌, 멜라토닌 많이 들어보셨죠? 기분을 상승시키고 수면과 통증에 영향을 미치는 세로토닌과 보습, 회춘의 감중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송과선에서 많이 분비가 되는데 제가 수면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멜라토닌이요 엄청나더라고요. 하는 역할이. 질 높은 수면도 유도를 하고 면역력도 향상을 시키고 항산화도 하고요. 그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를 시키는데 이것과 동시에 이 멜라토닌의 효과가 굉장히 많은데요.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멜라토닌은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도 잠을 다 주무시고 싶은데도 잠을 깊이 못 주무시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밤 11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왕성하게 분비가 되고 노화를 늦춰주고 해독, 항염증, 항암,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걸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봤거든요. 멜라토닌 효과에 대해서.
멜라토닌의 효과에 처음에 뼈인데요. 뼈, 새로운 뼈 형성과 골결이 아니면 골격입니다. 골격 <laughs> 속성 증가를 해주고 콜라겐 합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 근육에도 도움을 주거든요. 제가 아까 밤에 잠을 잘 자지 않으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근육도 손실이 된다 말씀드렸죠. 네, 멜라토닌의 효과 중에 근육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신장도 있습니다. 신장 상피세포를 증식시키고 산소로 인한 세포 자멸을 억제를 하거든요. 그다음에 간에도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밤에 잠을 자는 동안에 해독작용이 다 일어나는데 내 몸을 청결하게, 클린하게 하는 거죠. 근데 그 작용을 멜라토닌이 없으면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방광. 방광의 신축성 손상을 완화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피부 상처를 치유를 하고 상피세포를 재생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중추신경계, 그 다음에 말초신경계. 보시면 멜라토닌이 거의 우리 몸 전체에 다 영향을 미친다고 보실 수 있겠죠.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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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이 멜라토닌이 생성이 되려면 꼭 필요한 짝꿍 호르몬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네, 세로토닌이죠. 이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거든요. 근데 이 멜라토닌의 재료가 됩니다. 네, 그래서 세로토닌이 많이 나와야 멜라토닌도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울증과 불면증은 짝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로토닌에 이게 어떻게 해서 생성이 되는 거를 보니까 세로토닌을 생성하려면 첫 번째 필요한 게 트립토판이 필요해요. 아미노산 중에 트립토판이 필요한데 이 트립토판이 제대로 활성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무기질이 하나 있는데, 비타민이 하나 있는데 그게 비타민 B6거든요. 네. 근데 그 비타민 B6가 체내에서 사용 가능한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아연입니다. 네. 그래서 비타민 B6나 아연의 결핍이 불면증을 또 초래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반면에 또 비타민 B6와 아연이 있어야지만 트립토판이 만들어지고 트립토판이 있어야지만 세로토닌이 만들어지는데 이 세로토닌은 뇌에서 한 5% 정도 만들어지고요. 소장과 대장에서 거의 95%가 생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세로토닌이 만들어지지 않고 세로토닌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멜라토닌이 또 만들어지지 않고 멜라토닌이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잠이 잘 안 오고 <laughs> 그런 악순환이 되풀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장이 너무 좋아요. 좋으면 세로토닌이 95% 만들어지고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지니까 멜라토닌이 또 많이 만들어지고 멜라토닌이 많이 만들어지니까 잠이 잘 오고, 예, 그리고 선순환과 악순환이 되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다스려야 될 게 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잠을 잘 자기 위한 노력 중에 이 환경, 반신욕, 그다음에 아로마 테라피 이렇게 세 개를 제가 들었는데 제가 아까 잠 들고 나서 90분 그 사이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빛이라든지 이 빛 중에 어떤 게 들어가냐면 핸드폰, 그다음에 그 노트북, TV 이런 블루 라이트가 굉장히 치명적이라 하거든요. 그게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내 호르몬의 멜라토닌이 생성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빛은 굉장히 중요하고 소리, 온도도 쾌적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너무 덥지 않게. 호흡을 한 2시간 전에 하면 너무 좋다는 얘기를 그때 분당 ABC센터 그때 랜선 미팅할 때 들으셨죠? 근육이완과 심신의 안정을 도와줍니다. 참 아로마 테라피인데요. 이 향은 굉장히 우리 몸을 이롭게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향은 우리 몸을 굉장히 아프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걸 쓰셔야 되거든요. 향으로 릴렉스와 치료 효과까지 있는데 저희 제품 중에 아로마 오일이 라벤더가 있습니다. 그 라벤더가 밤에 주무시기 전에 목욕을 하실 때 아니면 족욕을 하실 때 한두 방울 떨어뜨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코로에서 이렇게 그 스팀 형태로 해놓으셔도 굉장히 릴렉스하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잠 잘 자기 프로젝트가 저희 제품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료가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그 단백질이 아무리 써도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유산균이 있어야 되고 아연이 필요하니까 밸런스 위드인하고 이뮤니티도 같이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B, 제가 아까 비타민 B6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칼슘이 많이 부족하게 되면 아무리 잠을 자려고 해도 잠이 깊이 잘 자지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같은 경우도 수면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데 옆에 보시면 전에 한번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수면 건강 숙면 프로그램에서 저희 스폰서님이 이렇게 만들어주신 자료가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리닉스에서 이건 수면 유도제입니다. 수면 유도제고 비타민 B군과 칼맥디, 그다음 비타민 D. 그래서 비타민 D는 수면 시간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밸런스 위딘, 그 다음에 프로틴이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이상적인 수면제의 조건이 있습니다. 쉽게 잠이 들게 한다. 약효의 지속시간이 7시간은 유지해야 된다. 깨어날 때 악취가 없어야 한다. 자연적인 수면 구조를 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수면제 있죠. 타사의 수면제는 어떻게 하냐면 뇌로부터 수면으로 가는 다른 회로들이 있는데 그중에 한 가지만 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자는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수면제거든요. 하지만 그런 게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약을 중단했을 때 금단 현상이 없어야 되고 내성이 없어야 되고 낮에 활동할 때 인지기능, 그 다음에 집중력을 떨어뜨리지 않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아까 보셨던 슬림헬스인 거죠. 그 다음에 불면증 해소에 도움을 주는 것들이 있는데 슬림헬스 안에 발레리안 허브 일종이 들어있거든요. 그 다음에 멜라토닌, 그 다음에 아로마, 아까 말씀드린 아로마였고, 그 다음에 트립토판, 트립토판이 있어야 멜라토닌이 생성이 되니까, 그 다음에 칼슘, 마그네슘. 그 다음에 불면증 환자가 피해야 할 것들이 약물, 알코올, 카페인, 탄수화물입니다. 흔히 잠이 너무 오지 않는다고 알코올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코올을 드시고 주무시게 되면 밤새도록 해독, 그 알코올 아세트알데히드 분해하느라고 거의 정화작용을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몸을 굉장히 망가뜨리는 하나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야식을 드시게 되면 똑같거든요. 술을 먹거나 야식을 먹거나 똑같은데 야식을 먹게 되면 밤새도록 해독과 정화작용을 하지 못하고 그 아이를 소화시켜내느라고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내 몸이. 그래서 밤에는 야식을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한 장짜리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 그걸로 좀 있으면 이제 수면 세븐 솔루션 중에 수면이 나올 건데 잘 활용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